HP 이천이십사 스펙터 x360 십사 코어 Ultra 세븐, 인텔 십사 세대 Slate Blue 오백십이 기가바이트, 삼십이 기가바이트 WIN 십일 Pro 십사-육오공이구 TU 이백십사만 구천 원, 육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HP 이천이십사 스펙터 x360 십사 코어 Ultra 세븐, 인텔 십사 세대 Slate Blue 오백십이 기가바이트, 삼십이 기가바이트 WIN 십일 Pro 십사-육오공이구 TU 이백십사만 구천 원, 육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HP 이천이십사 스펙터 x360 십사 코어 Ultra 세븐, 인텔 십사 세대 Slate Blue 오백십이 기가바이트, 삼십이 기가바이트 WIN 십일 Pro 십사-육오공이구 TU 이백십사만 구천 원, 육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HP 이천이십사 스펙터 x360 십사 코어 Ultra 세븐, 인텔 십사 세대 Slate Blue 오백십이 기가바이트, 삼십이 기가바이트 WIN 십일 Pro 십사-육오공이구 TU 이백십사만 구천 원, 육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